백육십구 번도 뭐 백육십팔 번이랑 별 다를 거 없을 것 같아. 뭐 조사하는 방법이 있다. 근데 유효 수직 응력을 S라고 하고 들어가면서 저항력을 R이라고 하고 밀도를 D라고 했을 때 어쨌든 식이 주어져 있대요. 뭐 여긴 상수는 없네요. 그랬을 때 지반 A의 음, 뭐 저거는 저 지반 A의 수직 유효 수직 장력은 그러니까 에스에이는 에스비의 일 점 사사 배고요. 그 다음에 저항력 알에이는 알비의 일 점 오 배고요. 그 다음 밀도가 뭐야? 디비가 육십오 퍼센트, 육십오랍니다. 그럴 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디에이 값 구하고 싶어요. 이거잖아. 그냥 구하면 되겠죠? 그냥 집어넣읍시다. 음, 집어넣으면요. A부터 구하면 아, 디에이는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 로그 S 자리에다가 에스에이 분의 알에이 이렇게 된 거고요. 그럼 B는요. 그냥 똑같이 넣으면 됩니다. 디비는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 로그 루트 에스비 분의 알비 이렇게 될 거랍니다. 이렇게 됐죠? 그럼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? 계산을. 음, 계산을 해봅시다. 계산을 해보면요. 디비에다가 육십오 넣으시고요. 음, 디비에다가 육십오 넣으시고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 로그 에스비에다가 뭐 넣을 거냐면요. 아니지. 아, 이걸, 이걸 계산할 게 아니죠. 위에 걸 계산해야지. 위에 거를. 그죠? 아, 일단은 위에 걸 좀 건드려 본 다음에 아래 걸 좀 건들게요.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지금 디에이니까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에다가 로그 어, 진수의 루트 에스에이인데요. 에스에이에다가 뭐 넣을 거냐면요. 루트 에스비 곱하기 일 점 사사 이렇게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분자에는요. 알에이 대신에 알비 곱하기 일 점 오 이렇게 넣을 거랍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에다가 음, 가로 열고 로그 루트 에스비분의 알비에다가 지금 일 점 오는 곱해져 있죠. 일 점 오는 곱해져 있으니까 음, 더하기 로그 일 점 오, 그 다음에 일 점 사사는 나눠져 있으니까 빼기 로그 일, 루트 일 점 사사니까 일 점 이 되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음, 그럼 뭐 다 된 것 같아요. 아래 식에 이제 이거 조금만 더 계산하고 그 다음에 아래 식에 있는 걸 써봅시다. 육십육 로그 루트 에스비분의 알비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육십육 분배했으니까 육십육에 얘네들이 나눠줄 거니까 로그 일 점 오를 일 점 이로 나눌 거니까 몇이냐? 사분의 오가 되겠네요. 사분의 오. 사분의 오가 될 거라서요. 그럼 일단은 요 값, 요 값은 여기 있죠? 네, 요 값이랑 요 값이랑 똑같아요. 근데 얘가 육십오라고 그랬죠? 아까 육십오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냥 육십오가 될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얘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? 얘는요, 육십육, 어, 로그 가로 열고 로그 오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이, 일 마이너스 로그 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 로그 사니까 로그 사도 로그 이에 이렇게 되겠죠? 근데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영 점 구, 마이너스 영 점 구 될 거라서 이거 하면은 영 점 일 되겠죠? 그러니까 결국 육 점 육이 될 거예요. 요만큼이, 요만큼이 육 점 육이 될 거라서요. 그러니까 결국 결론 나왔죠? 디에이 값은 육십오 플러스 육 점 육이니깐요. 칠십이 점 육 해가지고, 응? 아, 육십육이 아니고 육십오구나. 어, 미안해. 육십오에다가 할 거니까 칠십일 점 육 해가지고 정답은 사 번이 되시겠다.